찹쌀풀 NO! 이 한 가지로 백김치 국물 맛이 달라집니다. 여러분, 백김치 담글 때 찹쌀풀 끓여 넣으시죠? 하지만 그렇게 하면 단맛은 겉돌고 국물은 탁해져서 아쉽습니다. 그런데 고급 한정식집에서는 절대 찹쌀풀을 사용하지 않아요. 대체 뭘 넣길래 국물이 맑고 단맛이 자연스럽게 배어나올까요? 이 비법은 삼십 년 전 시어머니의 건강 습관에서 시작된 것이라고 합니다. 그녀는 매번 김장을 할 때마다 찹쌀풀 대신 이 한 가지 재료를 사용했대요. 덕분에 국물은 맑고 단맛은 은은하게 배어 먹을 때마다 속까지 편안했답니다. 마을 사람들 모두 이 집 백김치 국물 맛이 최고라고 칭찬했대요. 도대체 그 재료가 무엇일까요? 궁금하시죠? 화면을 두 번 톡톡 누르세요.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이 가족 모두에게 함께할 거예요. 정답과 자세한 방법은 댓글에서 확인하세요. 그리고 이 꿀팁 꼭 공유하세요. 어머니, 할머니도 깜짝 놀랄 백김치 비법입니다.